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현재 시간 대략 다섯 시 삼십 분 정도가 지난 새벽 이른 아침입니다. 오늘 쉬는 날이거든요. 오늘부터 제가 새로운 컨텐츠를 하나 할 거거든요. 마냥 맨날 달리기만 하는 그런 영상만 담아내기만 하면 재미에 되게 한계성이 있기 때문에 뭐 저도 그렇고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그렇고, 그래서 새로운 컨텐츠가 달려서 어디까지? 약간 요런 제목의 컨텐츠예요. 우리 집에서 대중교통을 이용하지 않고 왕복 말고 편도로만 해서 그냥 무작정 뛰어서 가는 거야. 그래서 오늘 갈 도착지는 안국에 있는 런던 베이글 뮤지엄입니다. 저는 역곡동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안국까지 가면은 대략 한 여덟 시쯤에는 도착할 것 같거든요. 그때 웨이팅 조금 하고 모닝 런던 베이글과 맛있는 수프를 먹으려고 합니다. 중간에 신도림에서 진수랑 같이 만나서 할 거예요. 진수는 쓸데없이 평일에 왜 이 컨텐츠를 나랑 같이 함께 하냐. 진수네 회사가 광화문 근처에 있어요. 광화문역 근처에. 그래서 같이 아침에 러닝해가지고 거기까지 뛰고, 진수는 거기서 빠이빠이 하고 저는 다시 거기서 뛰어서 안국역 런던 베이글까지 가는 게 오늘 저의 마지막 목표입니다. 벌써 일 킬로미터 흘렀어요. 진수랑 여섯 시 반에 신도림역에서 만나기로 했거든요. 가는 동안에만은 페이스를 한 육공공 안팎으로 내가지고 신도림까지 가야 돼요. 이제 여름이라서 해가 진짜 빨리 뜨거든요. 다섯 시 반? 아니다. 아까 다섯 시 일어났을 때부터 떴으니까. 아침 해가 떠오르고 있습니다. 모두 good morning. 칠월, 팔월 날씨가 진짜 한여름이라 가지고 아침 새벽에 뛰지, 뛰거나 저녁에 뛰지 않으면 진짜 쪄 죽어요, 쪄 죽어. 이제 역곡동에서 온수도까지 왔습니다. 온수동까지. 그 여름에는 이 급수가 진짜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물을 들고 뛸 수가 없기 때문에 물과 약간의 짐을 담을 수 있는 그런 조끼를 처음 착용해봤어요. 온수요. 이 조끼를 이용하는 방법을 잘 몰라서 그런 건지 아니, 사이즈가 안 맞는 건지 되게 좀 작습니다. 삼 킬로미터 오공칠. 오류동에서 안전수칙을 지켜서 신호를 기다리는 중입니다. 아, 땀봐. 사 킬로미터 오공칠, 오 킬로미터 오공오. 현재 지금 여섯 시 이 분 개봉동입니다. 개봉동. 삼십 분까지 못 맞추는 거 아니야? 존나 힘들다. 아, 덥긴 한데 중천에 떴을 때만큼은 아니어서 바람도 조금은 선선하게 불고 있어서 조금은 뛸만 합니다.
잠깐 멈춰 있어서 랩을 안 눌렀더니 육 킬로미터 구사이. 화이팅 화이팅. 자, 고척돔입니다. 고척돔. 칠 킬로미터 오공공. 이제 구로 구로 구로. 신도림 도착 팔 킬로미터 오삼이. 안녕. <laughs> 신호들이 복병이네.
응, 여보세요?
도착했어? 아, 나 여기 신도림역 여, 바로 역 앞이거든?
아.
그래서 코앞이니까 조금만 기다려. 아. ET7. 출근길에 놓인 사람들이 많이 보이는군요. 저기 윤진수 보인다. 아! 아! 야. 얼굴 개부었고. <laughs>
<laughs> 일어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한 시간 만에 팔 점 팔팔 와가지고 진수랑 신도림에서 만났습니다. 저는 십 킬로미터 더 왔으니까 아미노바이탈 제 하나 먹고 가겠습니다. 오늘은 시작부터 끝까지 아미노바이탈 제품으로 해가지고 다 먹어보도록 하고 리뷰를 남길 거예요. 광고는 절대 아니에요. 하지만 광고 주면 thank you. 아. 음. 자, 이제 여기서 광화문까지 십몇 킬로였더라 까먹었다.
십이인가 십이?
아, 십이, 십일 가자. 구 킬로미터 칠삼공. 윤진수 씨? 네? 내년 동마 십 킬로미터까지 열심히 훈련할 건데 팔월부터 매달 오십 킬로미터씩 찍기로 했는데 가, 각오됐습니까?
아! 오십 분 안에 들어가야지.
그래, 남자는 뭐 십 킬로미터만 달렸으면 오십 분 안에 싹 들어가고 조져줘야지. 십 킬로미터 육공삼 영등포요. 뛰어서 어디까지 가봤어요? 첫 게스트 윤진수 씨 너무 반갑습니다. 출근길 뛰는데 어때요?
아, 재밌을 것 같아.
아!
한번 해보고 싶었어.
아, 뛰어갈 수 있는 여건이 되면은 뛰어가는 게 진짜 제일 좋긴 하거든. 근데 단점은 끝나고 존나 찝찝하다는 거. 씻을 곳이 마땅하지 않다면 그건 진짜 힘들지. 십일 킬로미터 육사삼.
땀은 진짜.
난 여름 때 급수도 약간 참는 게 훈련인 줄 알았거든. 어제 코치님한테 들으니까 굳이 미련한 짓을 왜 하냐고. 현재 여의도 도착.
여의도 육선이요. 일로 갈래, 일로 갈래.
아, 일로 일로? 해가 뜨고 있다. 십이 킬로미터 오구. 여의도 공원을 지나서 이제 마포대교 가는 중입니다. 십삼 킬로미터 육일일. 마포대교.
오대교.
미세먼지도 적은 것 같고 오늘 날씨가 쏘. 직장인 여러분, 하루아침에 달리기를 시작하세요. 하루가 상쾌해지고 정말 피곤합니다. <laughs> 십사 킬로미터 육삼일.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마포 아모띠가 사는 곳.
응답하라 아모띠! 아모띠! 충성 아모띠 화이팅! 네, 한마디 해.
<laughs> 아모띠 화이팅.
십칠 킬로미터 육오공 충정로역 도착. 예, 두 정거장 남았어. 두 정거장. 십팔 킬로미터 육일공. 아, 카페마다 보이는 수박 주스 광고. 씨. 이리야 수박 주스가 그렇게 맛있다는데.
아니야, 내가 더 맛있는 거 보여줘.
아, 그래? 아, 십구 킬로미터 오공. 윤진수 출근까지 한 시간 전. 뒤에는 이순신 장군 영상이 보이고 저 너머로는 북악산이 보입니다. 아, 윤진수 회사까지 일단 도착. 현재 십구 점 칠사 킬로미터잖아.
자, 여기 봐.
<laughs> 자, 지금 십구 킬로미터, 이십 킬로미터 뛰고 온 곳은 땡모반, 땡모반이란 곳에 왔고요. 왔어. 주, 주스가 아니구나. 슬러시 같은 거구나. 오, thank you. 자, 이 사무실 올라가자. 우와, 수박 주스하고 수박 슬러시인데 이거 개쩐데 이거? 땡모반 존맛해. 수박 주스 다 먹었고 아까 말했듯이 여기까지 지금 십구 점 팔오 킬로미터, 안국역 런던베이글까지는 총 대략 한 일 점 오 킬로미터에서 일 점 삼 킬로미터 걸리거든요. 칠 분에서 한 오 분 사이로 이렇게 도착할 것 같습니다. Let's go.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길 알겠다. 야, 아티스트 베이커리는 평일도 핫하다. 안국역, 안국역. 아마 지금 런던베이글도 사람이 버글버글 할 거예요. 여기 안국 본점은 평일 주말 할 거 없이 늘 바쁘거든. 어, 뭐야, 웬일이야. 오늘 뭔가 웨이팅이 없어 보이는데? 설마 뭐지? What the fuck? 겁나 뛰어갖고 왔지만은 지금 인테리어 공사한다고 장사를 안 하네. 아, 어쩔 수 없이 아티스트 베이커리로 다시 가겠습니다. 아티스트 베이커리다.
이 킬로미터 오늘 러닝 끝. 자, 들어가서 커피를 먹긴 할 거지만 오늘 말했듯이 아미노바이탈 제품을 쭉 먹어볼 거예요. 러닝 끝나고 먹는 아미노바이탈 골드. 기나긴 일정이었다. 아침 다섯 시 반부터 지금까지 해서 거의 한 세 시간, 두 시간 가량 해가지고 총 이십일 킬로미터 하프까지 뛰었고요. 오늘 뛰고 이백십오 킬로미터 돌파했습니다. 하, 진짜 이거 돌파하는데 진짜 너무 힘들어, 너무 힘들어. 치킨 메뉴는 잠봉베르랑 마늘빵, 그리고 그냥 흰우유, 아이스 바닐라 라떼. 잘 먹겠습니다. 오, 우유 맛있는데? 아, 잘 먹겠습니다. 음. 아, 이제 다 먹고 집 가면서 먹긴 할 건데, 아미노바이탈, 저는 이걸 아미노바이탈 오렌지라고 불러요. 색깔이 오렌지색이라서. 요거는 운동 직후에 먹어도 되고 운동 전에 먹어도 되고 아니면 그냥 일상생활에서도 먹어도 되는 진짜 진짜 정말 맛있어요 이거는. 아마 이게 오늘 첫 컨텐츠지만은 뭐 할 수 있는 만큼은 해보지만은 무리해서는 하지 않고 아마 겨울에 좀 더 많이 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오늘도 이렇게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또 다음 영상에 뵙겠습니다. 안녕. 하나 둘 셋.